트레이닝 얼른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어제랑 똑같은 책이야. 거인의 어깨를 빌려라. 책이 좀 어려운 사람들은 이 책을 좀 추천할게요. 쉽게 나와 있고 예시가 나와 있고 굉장히 쉽게 나와 있어서 그냥 한번 쭉 보기 좀 편할 거예요. 도스토옙스키의 5분. 그냥 저는 여기서 다 빼고 이 문장 하나만 읽어줄 거예요. 그냥. 자, 사람은 각자 태어날 때 시간이라는 통장은 들고 나온다. 통장은 사람마다 하나뿐이고 타인에게 송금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우리는 그것을 계좌에서 예금을 인출하듯 매일 일정량을 빼내 사용한다. 그 계좌의 잔고가 제로가 되는 날 우리의 삶은 종료가 된다. 자, 그냥 여기서 이 제목이 도스토옙스키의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 나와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러시아 혹한이 잡힌 거예요. 그래서 곧 죽기 직전이야. 죽기 5분 전이에요. 죽기 5분 전인데 이 사람은 죽기 전에 뭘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5분 뒤엔 죽는 거야. 목 땡깡 잘라서 죽는 거야. 근데 마지막 5분을 어떻게 써야 되지? 하고 생각했는데 그분은 이렇게 쓴 거예요. 자, 나를 알고 있는 모든 이에게 작별 기도를 하는데 2분을 쓰고 오늘 살기까지 해준 신에게 감사드리는데 2분을 쓰고 나머지 1분은 대자연의 아름다움과 이 순간까지 자신을 떠받치고 있는 대지에 감사드리기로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가족과 친구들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한 명씩 작별 인사를 했다. 그러고는 신에게 감사 기도를 올렸다. 말할 수 없는 회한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까운 시간을 흥청망청 낭비했던 지난날이 너무도 후회스러웠다. 그때 갑자기 나팔 소리가 들리더니 말을 탄 장교가 손수건을 흔들면서 달려왔다. 사형 집행을 멈추라는 황제의 칙령을 전하는 명령이었다. 자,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진 도스토옙스키는 그 예전과는 다른 삶을 살았다. 생사를 넘어든 최후의 5분을 떠올리면서 평생 시간을 소중하게 여겼다. 하루하루와 순간순간을 마지막처럼 아꼈었다. 그 결과 죄와 벌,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같은 불후의 명작들을 남길 수 있었다. 5분은 짧은 시간이다. 도스토옙스키는 죽음의 목전에서 그 가치를 깨닫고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다. 따지고 보면 사람의 일생은 그런 짧은 시간이 물방울처럼 모여 이루어진다. 몇 분의 시간이라고 하찮게 취급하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 짧은 시간을 아껴 쓰는 사람이라야 삶을 알차게 꾸려나갈 수 있다.
나폴레옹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오늘의 나의 불행은 언젠가 내가 잘못 보낸 시간이 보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시간을 잘못 사용하면 언젠가 후회하는 날을 맞게 된다는 경고이다. 또 종주영 씨는 이렇게 얘기했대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평등한 자본금이라고. 자, 우리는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행복한 사람이든 아니든 그 시간은요, 이 사람 몇 배를 갖고 있거나 이건 적게 갖고 있거나 그렇잖아. 태어날 때마다 공평하게 주어져요. 근데 단지 모르는 건 얼마나 주어진지 모른다는 거야. 당장 내일 이게 끝날 수도 있고 이 잔고가 얼만큼 남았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마치 이 시간이 무한한 것처럼 언제나 당연히 내일이 오겠지, 언제나 내일 모레가 오겠지, 당연히 내일 다음 달이 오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쓰죠? 대충 써요, 시간을. 1분 뭐 어때? 그러면서 그냥 느릿느릿 아침에도 그냥 막 그냥 대충 일어나고 대충 살고 그렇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1분과 그런 5분이 모여서 오늘의 내가 돼요. 여러분들 1분 호흡 해봤어요? 1분 호흡 저랑 하잖아요. 매 시간 1분씩. 1분 호흡하면 어때요? 몸이 굉장히 개운해지죠. 단 1분 했을 뿐인데. 그런 1분들이 모여서 오늘의 건강한 나, 날씬한 나, 매력 있는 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시간을 함부로 쓰죠? 그게 당연히 나에게로 올 거라고 생각한가요? 하나요? 앞으로? 평생? 언제까지나? 나중에 죽기 전에 후회할 건가요? 아, 옛날에 이렇게 할 걸. 우리는 늘 과거를 후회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해요. 이미 지난 것 제발 잊어버리세요. 이미 지난 거를 갖고 왜 자꾸 붙들고 있는 거야? 이미 지난 거야, 그거는. 앞으로 내가 살아갈 나를 위해서 지금에 신경 쓰세요. 지금 순간. 우리는 자꾸 미래의 일들 거에 너무 시간을 소비해요. 미래라는 거는 먼 미래가 아니야. 그냥 이따가 뭐 먹지, 이따가 뭐 해야 되지, 이따가 뭐 하지? 라는 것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요. 그것도 미래잖아요. 지금 당장. 지금 당장의 순간에 집중하세요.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지금 내가 당장 웃어야지. 지금 나에게 집중하고, 내가 뭔가 생각을 딱 했다면 이걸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거에만 집중을 하세요. 왜 아직 돌아오지 않을 이따가 뭐 하지에 대해서 막 하루 종일 고민하는데, 이따가 뭐 하지 그거 하나 하고 삶 다 끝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뭐 할지 한번 적어보라고. 오늘 어떤 일을 할지 쭉 적어보시고 그 계획대로 한번 살아보는 거. 하루라도. 오늘 이렇게 하고, 근데 이게 진짜 하기 싫은 일은 맨날 밀린단 말이에요. 하기 싫은 일은 그 계획대로 하잖아요. 그럼 쉬운 거부터 뭐 하다 보면 하기 싫은 일이 오늘, 내일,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계속 이어서 끝까지 안 해. 그래서 하기 싫은 일을 좀 먼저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허비하지 마세요. 사실 시간은 너무 많아요. 자, 1분 동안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1분 동안 숨 한 번 쉬는 것 같아요. 여러 번 쉬어요. 1분 동안에 우리 심장은 쉬지 않고 뛰고 있어요. 1분 동안 스쿼트 한번 해보세요. 스쿼트 정말 여러 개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1분 동안에 단어 하나를 외워도 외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1분 동안 단어 하나 외우세요. 그러면 잘 외울 수 있거든요. 근데 자, 하루 중에 단어 50개 외워 그러면 되게 하기 싫어요. 50개를 언제 해요? 자, 뭔가 책도 한 줄만 읽어야지 그러면은 쉽게 읽을 수 있겠죠. 오늘 책 한 줄만 읽을 거야. 해보세요. 그럼 읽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를 다 읽으려고 그러니까 읽기 싫은 거잖아. 이걸 언제 다 읽어. 시간도 없고 애기도 봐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는데 한 줄만 봐야지라고 생각하는 순간요. 똥 싸면서 한 줄 읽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1분 1분씩 쪼개서 쓰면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요. 1분이면 한 줄이 아니에요. 여러 줄을 읽을 수 있어요. 1분이면 한 줄을 몇 번이나 정독해서 다시 한번 읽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원한다면 시간 없다는 소리는 사실 거짓말이에요. 나는 아기를 봐서 육아를 하기 때문에 못해? 는 거짓말이에요. 자, 보통 제가 이거를 김미경 강사님 그 강의를 듣고 하나 딱 크게 와닿은 게 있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육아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애기 어린이집 보낸 사람들은 어린이집 간 시간, 돌아오는 시간 거기에 맞춰져 있다. 가고 데려가고 데려오고 그 중간에 시간들을 짧게 쪼개려고 하지 않고 데려다주는 시간, 그 중간에 자유시간, 그 다음에 데리고 오는 시간, 육아하는 시간 이렇게 딱 세 파트로 쪼개버린다 하더라고요. 그거를 그 시간이 아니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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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에서 나눠주면 나만의 시간들이 사실 있거든요. 사실 애가 뭘 하는 동안에도 다른 걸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애기랑 같이 무언가 할 수 있는 거. 저도 옛날에도 애플이랑 같이 뭔가 나를 새로운 거를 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럴 때는 웃으면 되잖아. 일단은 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웃는 거잖아요. 그러면 애기랑 즐거운 음악 듣는 거예요. 상어가죠. 아빠 상어 뚜뚜뚜뚜 뚜뚜뚜 이렇게 하면 이거 재밌잖아요. 근데 애기가 시키는 걸 시키는 걸 해야 된다고 하니까 하기 싫은 거야. 애기가 해봐. 엄마 해줘. 엄마 노래 불러줘. 엄마 본래 불러줘. 말하니까 하기 싫으니까 하기 싫은 거야. 근데 내가 즐겁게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웃고 싶어서 아빠 상어 뚜뚜 아 이거 살 빠진다. 살 빠진다. 엄마 상어 뚜뚜 뚜뚜 아 이거 팔 운동 된다. 자, 얼마나 신나요?
운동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달라요. 나는 지금 육아를 하고 있어서 아무것도 못해. 그럼 못하는 거야. 내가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을 거기다 가둬놔 버렸기 때문에 나의 몸은 분명히 육아하면서도 많은 칼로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내가 생각해서 나는 육아하니까 살을 못 빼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라고 했기 때문에 몸에서는 그 움직임이 없어요. 그 칼로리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생각을 거기다 가둬놨기 때문에. 육아는 어마어마어마어마한 칼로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살을 빼고 싶다면 나는 지금 계속 운동하고 있어. 나의 몸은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어. 나는 이 사랑을 아이에게 전하면서 동시에 내 몸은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육아는 그 어떤 운동보다 최고의 운동이야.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살이 빠지고 있어. 아이를 볼 때마다 한 번 숨 쉴 때마다 나는 순환이 굉장히 잘 되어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육아 그거 정말 대단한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근데 본인 스스로에게 얘기를 해주지 않죠? 난 지금 대단한 거 하고 있는데 나 스스로에게 내가 나는 그냥 육아나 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니까 우리 몸 안에 무의식은 아무것도 안 한다고 생각하면서 몸이 세포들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잠재 능력을 끌어당기세요. 여러분들 잠재 능력, 여러분들의 무의식이 여러분들의 몸을 다룬단 말이에요. 제가 얘기했죠? 생각하는 대로 몸이 움직여요. 근데 나는 이미 몸은 많은 에너지를 막 이렇게 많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내 생각이 나는 육아를 해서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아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몸은 내가 생각한 대로 그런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나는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어. 나는 기쁨의 사랑의 에너지를 쓰고 있고 육아를 하면서 다시 더 긍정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돌아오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힘든 거 알아요. 힘들죠. 정말 힘든 과정을 나의 정말 힘든 아기랑 같이 이렇게 보내고 있는 시간은 힘든 거 아는데 어차피 해야 되잖아요. 어차피 해야 될 거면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하면 더 힘들어. 근데 이왕 할 거 나는 이 아이와 이런 사랑을 나누고 있는 시간이야. 나는 이렇게 함으로써 좋은 에너지를 다시 나에게로 보고 다 받고 있는 거야. 나는 이러면서 정말 나는 우와 쟤네들은 운동 1시간 2시간 하지 나는 운동을 24시간 하고 있어 라고 해보세요. 살이 쭉쭉 빠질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인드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정말 훌륭한 걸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스스로만 몰라요. 우린 정말 대단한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1분을 아끼세요. 시간을 쪼개서 보면 나에 대한 투자를 할 시간이 없어라는 시간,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마세요. 육아를 해도 나를 위해서 충분히 투자할 시간이 있어요. 책 한 줄 읽을 수 있고 나를 얼굴을 바라보면서 나 사랑해라고 할 수 있고 육아를 해서 얼굴이 못생겨져 이거는 본인 생각이에요. 본인 투정이에요.
언제든지 나 사랑한다고 얘기해주고, 언제든지 애기 잠깐 잘 잘 때 윙크 윙크, 난 좋아지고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애기 좀 컸으면 애기랑 같이 아에 이오 할 수 있어요. 1분의 힘, 10초의 힘 믿어보세요. 생각에 따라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당장 오늘부터예요. 옆에 애기 깼다고 짜증내지 마세요. 애기가 엄마 보고 싶어서 사랑해 이렇게 하면 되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또 시간 넘어가지고 빨리 준비하고 마산 가야지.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진짜 남에게 나의 존재를 알아달라고 자꾸 그렇게 투정 부리지 마세요. 내가 나의 존재를 알아줘야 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말 대단한 존재예요. 내 스스로가 나를 대단하다고 얘기해줘야 돼요. 알겠죠? 지연님 아이디 바꿨네요. 지연 은총 가득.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내일은요, 제가 아직 숙소를 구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다 방송을 할 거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그게 뭐 문제가 생겨서 내가 또 이제 애플이랑 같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가족이 또 우선이잖아요. 내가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혹시라도 못할 상황이 생기면 오늘 얘기해 드릴게요. 인스타그램에. 알겠죠? 그렇지만 별 상황이 아니면 저는 거기서도 방송할 거고 노트북 가져가니까 방송 상태가 썩 좋진 않을 거예요. <laughs> 자, 오늘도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바이바이.